오늘따라 치킨이 너무 먹고 싶다. 특히 뿌링클이 먹고 싶다. 저렴한 마트 치킨도 좋지만 오늘은 왠지 뿌링클이 먹고 싶었다. 하지만 뿌링클의 정가는 만 팔천 원. 고작 한 끼에 만 팔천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서 치킨을 먹는 행위는 극한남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일. 이에 가장 싸게 먹을 수 있는 플랜 짜기에 돌입한다. 배달앱 요기요에서 비에이치씨 전 메뉴 사천 원 할인 행사 중이었지만 뭔가 부족하다. 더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해답을 발견했다. 바로 새로 생긴 배달앱 땡겨요에서 파격적인 할인을 진행 중이었는데 비에이치씨 전 메뉴 오천 원 할인. 끝이 아니다. 첫 주문 고객에 한해서 오천 원 할인 쿠폰을 추가 지급했는데 두 쿠폰을 합하면 도합 만 원 할인. 이 정도면은 납득할 만하다. 하지만 함정카드가 또 있었는데 생긴 지 얼마 안 된 탓인지 전국 서비스가 아닌 서울 경기 지역만 시범 운영 중이었던 것. 즉 내가 사는 지역에서는 주문이 불가능했다. 대중교통으로 가장 가까운 주문 가능 지역은 경기도 부천역. 검색 결과 부천역 해당 매장에서 이천 원 쿠폰도 추가 지급하고 있었다. 오천 원 더하기 오천 원 더하기 이천 원 합쳐서 만 이천 원 할인. 뿌링클 정가 만 팔천 원에서 할인 만 이천 원을 빼면 육천 원에 뿌링클 한 마리를 먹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온다. 명분은 충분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실행력. 오로지 치킨을 싸게 먹기 위해서 경기도까지 원정 픽업 감행. 성공적인 픽업을 위해 동선을 최소화할 교통편을 짠다. 갈 때는 전철을 이용, 부천역에서 도보 오 분 거리 매장에서 뿌링클을 픽업한 이후에 아직 남아있는 환승시간 안에 버스로 갈아타서 귀가하게 되면 논스톱으로 움직이는 동시에 교통비까지도 아낄 수가 있다.
설계한 계획이 척척 맞아 떨어지면 쾌감이 느껴진다. 남들이 보기에는 어리석은 짓, 사서 고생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 이것은 나만의 절약 게임이다. 이러한 경험치가 쌓이고 쌓이면서 절약 습관은 더욱 견고해진다. 집에서 편하게 제 가격에 먹는 치킨도 좋지만 이러한 여정 끝에 먹는 치킨은 성취감도 함께 맛볼 수가 있다. 절약 게임에 참가하시겠습니까? Yes.
땡겨, 땡겨요로 주문했어. 뿌링클이요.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이 장관과 윤희근 청장은 경질을 넘어 파면, 총리는 자진 사퇴, 대통령은 대국민 사과가 민주당의 요구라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도 일일이 녹취록이 공개되면서 책임론은 불가피한.